아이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렌타인가 지났으니까 그렇기도 한데 오늘 제가 보여줄 그림은 일단 유튜버 한 명이랑 제 토순이 캐릭터를 사람으로 만들어서 천사로 만든 그림이랑 데뷔 120일 만에 10만 명이 된 유튜브를 그렸어요. 자, 이 유튜버의 신팬 사람들은 벌써 알아챘겠죠? 자, 우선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순간이동! 자, 순간이동 했죠? 그럼 이제 그림을 가져와 볼까요? 자, 하나, 둘, 뿅! 어때요? 그림 나왔죠? 그림, 이건 제 토순이 거 알죠? 자, 근데 여러분이 두 번째 그림을 왠지 엄청 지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볼까요? 가져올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자, 이거는 뒤집어서. 자, 하나, 둘, 셋, 짜잔! 모찌님이에요. 제가 모찌님 워낙 좋아해서 결국 그려버렸네요. 자, 귀여운 매력 포인트 발바닥, 그 다음에 표정 해서 여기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최대한 잘 보이도록 해볼게요. 여기 모찌님이 한 말은 안녕하지요, 모찌언니지요 라고 적혀있어요. 모찌님이 이걸 봐서 좀 감동하시면 좋겠네요. 모찌님 영상 올라오면 댓글 달아서 말해야지. 모구찌인 사람을 여기 동영상 댓글에 제가 모구찌인 사람 손이라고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 답글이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예.